왜 이렇게 늦게 왔어?
배 아파서.
어떡해.
뭐야? 했어? 오!
어, 했어.
대박! 뭐야, 야, 너 찍고 있지? 아, 진짜가 이거.
어, 몰라. 나오던데.
어떡해?
<laughs> 아저씨.
어떡해?
몰라.
야!
<laughs>
어떡해?
몰라. 근데
어. 근데 얼리, 얼리잖아.
빨리도 원래 맞아.
나 일단 잠깐만. 밥 먹는데 왜 우는데?
몰라.
가족 하나 더 생겨서?
아니.
행복하다고 해서?
응, 자기가 엄청 좋아해줘서
당연하지.
생겼을 때.
여덟 개 생기는데.
왜 이러지?
호르몬 변화.
<laughs>
누나.
운다.
애들은 양수가 아무리 일찍 터졌더라도 어떤 애기라.
오늘은 임신 사 주차. 어, 남편 왔다.
다녀왔습니다.
냉.
<laughs> 뭐해?
이거 찍고 있어.
뭐? 뭐 찍고 있어?
셀카. 이거 미리 보기야.
우와, 그렇게도 나와?
어, 이거 어플 연결해야 되거든.
우와, 신기하다. 야,
이걸 봐야, 요거, 요거 봐야 요 앞에.
야.
<laughs> 응.
나 씻고 올게.
우와, 신기하다.
머리만 나와. 재밌어?
어. 진짜 우리 어머님 딱 내가 알 수 있다. 어머야, 고맙다. 쭈루. <laughs> 바로 소고기 먹고 싶다고 말씀드려야겠다. <laughs>
집 바로 가자. 이러면서.
맞아. 어머님 우신다고 못 드시겠지?
어.
그럼 내가 어머니 소고기를 냥. <laughs>
자, 어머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어, 민선이가 또 선물 사왔어.
어이 또, 야, 너 돈도 없으면서 뭐 이런 것도, 이것도 감사 또 해야지 또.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정정해야지 또.
엄마 열어봐.
어, 사진 찍을게요.
어, 자, 뭐야 이건 또. 너 임신했지? 엄마 꿈 맞네.
할머니 됐다.
아이고, 아이고, 내 새끼야.
할머니 됐네, 할머니.
아이고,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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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사주 됐어요.
아이고, 고맙다.
사주 됐어요.
할머니 됐네, 할머니.
어?
사주.
사주 됐나? 그 엄마 꿈이 맞지? 아, 세상에, 아이고, 욕봤다, 아이고, 욕봤다. 세상에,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신기하다.
내 카메라 어디 갔니? 내 카메라.
할머니 됐네, 할머니.
음, 아이고 세상에나, 이 만상에나, 아이고, 아이고, 입덧 안 하나?
또 뭐? 또 보인다?
어?
입덧 아직 안 하나?
아직 안 해요, 일단. 네.
가만있어 봐. 아이고 세상에나, 만상에나. 뭐야, 진짜 할머니 되는구나 내가. 아이고 세상에.
좋겠네.
사진 찍고.
이제 할머니 할머니.
아유, 내가 유튜브 보면서 내가 얼마나
오래 기다렸네, 오래.
아이고 우리 내가 또 계신데 이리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 애기들 웃는 소리도.
어떤데 할머니 된 소감?
고맙다.
어머님 아들 딸 뭐 갖고 싶으세요?
난 아무거나 딸이면 더 좋겠지. 너가 닮은 딸이면은.
아, 딸이 더 좋아?
근데 꿈에 엄마 아들이던데 둘이다. 둘이 다 아들을
아들이려나?
음.
아들을 둘이를 둘이를 갖다 목욕시키던데.
어, 진짜요. 맞아.
이 큰일 났는데. 음.
소감이 어떤데 할머니 된 소감?
소감 소감은 모르겠고 어쨌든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밖에 안 든다.
어. 그렇네.
어우, 진짜. 이제 엄마가 꿈을 다 이뤘네.
그러네.
어, 이제는 더 이상 이룰 꿈이 없다 이제.
내년 한 유월이지 않을까요?
유월. 어.
유월?
어.
지금 사, 사주니까.
아이고 더울 때 알을 낳겠네.
어.
네. <laughs> 어, 우실 줄 알았는데, 맞죠?
<laughs> 아유 세상에 내가 그래 그 꿈을 꾸고 아, 신기하다 해서 전화를 했는데 막 너무 급해가 새벽같이 전화를 했더니 아니라고 잡아떼더라고.
진짜 입 근질근질했대요.
그래 아니라고
네, 얼마나 연기를
너무 말하고 싶어가지고.
잡아떼더라고.
잘, 잘하다 우리 엄마.
가자 밥을 먹자. 이 고기 묻어도 되나?
네.
고기
엄마 좋아하는 각자 한 개씩이야.
어머니는 고르세요.
각자 한 개씩이라고?
내가
이것도 담백하니 나는 싸가가면 안 될까?
어, 나 그때 너무 맛있었더라.
요거는 진짜 괜찮다. 이날 나 이 포장해 갈래.
아, 엄마는 안 돼, 이제.
왜? 난 포장이야.
건강한 할머니가 돼야지.
이 건강한 빵이야.
건강하게 생겼네.
응.
시커멓게 나오는데?
이게 어두워서 이렇게 하면 만약에 만약에 이렇게 되잖아. 봐봐. 그럼 밝지.
응. 어, 맞네.
응. 오늘도 이 차 임밍아웃 하러 출발.
Let's go. 땡땡. 응. 신기하다. 오, 난황이 정확하게 있네.
동그란 거. 응.
아니, 저게 없을 수도 있, 있대.
그래?
음, 저게 없으면 이제
우와.
유산이고.
이걸, 이걸로 진짜 똑바로 이렇게.
음.
음.
이걸로 이제 혜택 같은 거 다 신청하면 돼.
우와.
국민행복카드도 가, 알려준다.
우와.
좋다.
음. 그.
세 명을 적으면 이렇게 이렇게 실로 박아줘요. 진짜 예뻐 이거.
음.
얘랑 스티커들
우와.
이런 거 엄청 많이 여러 장 주고, 그리고 꾸밀 수 있는 테이프랑 이렇게 해야
음. 음. 아, 손목. <laughs> 아우, 손목.
아니 이렇게 해야 바로지.
자, 아, 이렇게 하라고.
아니지. 얘를 아 이렇게 하자.
자.
그럼 차라리 이렇게 해야지. 똑바로 보는 거니. <laughs> 선물. 저기 손 그림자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아, 그래? 그럼 자, 이렇게 한다면 어때?
저기 머리 때문에.
자, 내가 사라질게 그냥.
아니래. <laughs> 아니 머리는 상관없다.
자, 됐지?
해봐 해봐 다시.
아.
아니 왜 이렇게 어둡노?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똑같네.
아빠 땡땡.
아빠네. 신기하다.
아직도 오 주차.
<laughs>
시간이 너무 안 가.
우와.
빨리 보고 싶다.
우와. 뭔가 음, 음, 매일 매일 열심히 커라. <laughs> 열심히 어.
우와.
우와.
잘 나오겠지.
응. 하고
근데
바로 녹화가 되는 거야.
<laughs> Let's go. <laughs> 오. 여기 뭐라 해야 되지? 푸드코트 같은 곳.
샐러드는 안 먹어도 되지?
음, 샐러드는 가볍게 패스. 연어 필레. 더블통 등심 돈가스. 오, 저거다. 어, 이거 이것도 맛있겠다. 잠시만요.
치킨.
오.
알겠습니다.
나 와우.
우와. 밑에 넣어줄래?
오케이. 네요. 그다음에 나는 돈가스.
난 치킨 스테이크.
어,
먹어볼래?
여기 놔둬. Thank you. 오, 맛있.
이거 되게 두껍다.
응. 자, 맛있어.
음, 음, 왜 이렇게 맛있어?
나?
이게 또 맛있다.
그래? 바꿔줄까?
아,
좀 더 먹어봐. 난 그것도 괜찮아서.
음, 괜찮아. 괜찮다니까?
제 주인공이라서.
그건 그래.
<laughs>
재밌다, 임신. <laughs> 계속 주인공이야.
그러게. 잘 꾸몄다. 애기방.
여기 비밀 통로도 있어.
우와.
이렇게 있어.
고구마.
응. 이런 게 집에 있으면 많이 재밌긴 하겠다.
그니까. 귀엽네. 와, 이거 그거다. 이렇게 해가지고 애기 젖주기.
응.
젖 주고 우유 주고.
그렇게 한다고? 진짜?
왜냐면 국수 무겁고 들고 있을 수 없잖아.
그래?
그래서 우리 앉아 있잖아. 여기 아니 여기 앉아야지.
아, 앉아있을 때, 아, 잘한다.
이렇게 해야지. 내가 조카 네 명이어가지고 다 알아.
잘한다. 똑똑한데?
나도 우유 많이 줘봤거든 애기.
똑똑한데? 난 아무, 난 이거 그냥 그건 줄 알았어.
조카들 많아가지고.
방석.
<gasps> 진짜?
도너츠 방석.
자기 진짜 애기를 못 봐서.
응.
아니 이거 무조건 있어야 된다. 아니면 팔 아프거든.
음,
껴볼래? 껴봐.
어, 어.
자기 뱃살에 껴봐. <laughs> 자기 배에 껴봐. <laughs> 아니 그러면 체하겠다. <laughs>
입 벌려지.
우리 애기 어떡해. <laughs>
<laughs> 이름이 시발블로마. 시발.